여기서 잠깐 즉석 인기 투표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남자와 술 한잔 하면서 데이트하고 싶다. 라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만족해 하셨어요. 예, 좋습니다. 자, 먼저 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붐과 함께 술 한잔하고 싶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십시오. 오케이, 사오리? 왜요?
아까 말을 던졌잖아, 붐이.
아니, 둘이 뭐가 이상해요.
네.
둘이 뭐가 이상해요. 지난주부터 이상해요, 둘이.
나 지난주부터 이상하다. 야, 미녀들의 수다의 러브라인 붐과 사오리.
네.
예.
일명 붐사.
네. 좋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사오리 붐.
붐 다시 한번 손 들어보세요. 붐. 예. 좋습니다.
아까는 몇 명 있었는데 사오리가 너무 드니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 사오리, 붐. 예, 연결됐습니다. 잠시 네, 됐습니다. 자, 우리 김종민 씨와 술 한잔 하고 싶다는 분.
자세 잘해라.
아니, 라리사. 왜요?
가서 인사해요.
돈 많이 들겠다.
원래 좋았어요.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그 콰이어트 어제 있잖아. 원래 원래 좋았어요.
예. 자, 이번에는 우리 천명훈 씨와 함께 술 한잔 하고 싶다는 분 손 들어주십시오.
슬프다.
오, 소피아. 소녀는 왜요?
귀엽잖아요.
귀엽다. 소피아는 왜요?
좀 순수해요.
저 사람이 순수해요.
같이 가면 좀 이상한 걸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예.
잘못 하셨어요.
아직 한국에
잘못 하셨어요.
보셨습니다.
소피아 한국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야 돼요.
좀 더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김장훈 씨와 데이트 해보고 싶다. 네, 소주 한 잔 마시고 싶다. 네. 에바 왜요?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요. 레슬리?
너무 로man틱해요.
뭐라고요? 저 모니카 뭐라고요?
로man틱하다고요.
로마.
네, 눈빛.
눈빛.
로망이라고 들어가지고.
자, 홍덕기 씨와 데이트하고 싶으신 분.
오.
국제 경쟁력이에요.
술을 못 먹는데도 참 감사합니다.
야, 엘리자벳 드디어 말을 예. 자, 조용. 자, 엘리자벳 왜요?
엉덩이 섹시.
누가 이겼어?
엘리자벳 내려보세요. 엘리자벳 내려와 보세요. 잠시만 내려와 보세요. 자, 클럽에 같이 가고 싶은데. 이리 오세요. 자, 로키 씨. 자, 이리 오세요.
어때?
엉덩이가 섹시했어요?
네.
자, 여기는 클럽입니다. 술을 못 드시기 때문에 어딘가에 놀러 오셨습니다. 음악 주세요. 1등 기념. 우리 홍덕기 씨 1등 기념.
예. 엉덩이 제가 이 엉덩이 어때요?
괜찮아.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야, 홍록기 씨의 엉덩이가 예쁘다는 분이 있네요.
아유, 깜짝 놀랐네요.
아니, 진짜로 이거 기분 좋은 얘기 같은데요.
좋은 얘기죠. 남자지만 뭐.
저 죄송한데요.
네네.
이 방송 시간을 저녁 때로 좀 옮기고 싶은데. 그 건의는 어디다 해야 됩니까?
자, 미녀들 여러 가지 우리나라 남자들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고섭 이야기, 주신 이야기 많이 나왔습니다. 자, 단, 술 과음하면 건강을 해칩니다. 술 줄입시다.
예.
네, 단 한 사람에게 칭찬을 받거나 존경을 받아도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존경한다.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좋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존경하는 한국인은?
자, 5위부터 공개합니다. 한국의 대통령. 네, 한국의 대통령. 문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대답해 주시죠. 노벨 평화상을 받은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
새마을운동, 경제개발.
박정희.
맞습니다. 맞고요. 사실.
좀 맞아야겠다.
죄송해요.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예.
눈이 수술하고 너무 귀여워졌어요.
네.
맞습니다. 맞고요. 사실 눈 수술했습니다.
아, 그렇죠. 영국에서 오신 우리 에바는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그 눈이 이렇게 좀 처지는 것 때문에 그걸 수술한 게 귀여워 보였다.
이미지가.
알겠습니다. 3위 공개합니다.
3위.
세종대왕. 사실은 우리보다도 우리가 어쩌면 까맣게 잊고 있던 초등학교 위에 잘 잊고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이분들은 지금도 한글의 위대함을 느끼고 있는 예.
그렇죠. 우리가 세종대왕가 없어졌죠.
네. 디나?
저 세종대왕 할아버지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어째서요?
왜냐하면 처음에 한국말 배울 때 이렇게 한국말은 어떻게 그렇게 만들었을까? 영어, 내 생각에는 영어보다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어허.
배우는 게.
알겠습니다. 엘리자벳?
네, 한국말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그
글도 이쁘잖아요.
발음이 좋아요.
발음이 좋아요?
그러면 사투리 조금 문제 있어요.
사투리 좀 문제 있고. 네. 세종대왕께서 사투리까지 만들진 않으셨어요. 한국말 배우면서 가장 어려웠던 발음이 뭐였습니까?
리을이요, 리을. 물 같은 거.
일본어도 있잖아요.
아니, 없어요.
받침이 많이
받침이 없죠, 일본은.
무르.
무르 이렇게 해버리고.
무르.
모르.
그리고 일본 분들은 이응자 발음 안 될걸요? 저보고, 아유미가 저보고 처음 봤을 때 혼노끼 그러더라고요.
혼녹기.
그러니까 누구세요? 누구 얘기하는 거야? 아, 나는 저 사람 웃겨. 혼녹기. 혼녹기. 아, 혼녹기.
혼녹기.
응, 혼녹기.
자, 에바 씨.
탈. 탈.
탈. 탈출.
발.
탈. Daughter. 탈하고 daughter.
발.
아, 딸, 딸, 딸.
야, 영국에서 오신 영어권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발음이 제일 어려워요?
달.
쌍디귿.
아, 딸이라는.
딸.
딸.
쌍디귿이
딸내미, 딸.
딸.
딸, 딸.
딸기.
똘똘 뭉쳐 뭐 이런 거.
자, 말레이시아에서 오신 분은 어떤 발음이 어려우셨어요?
신촌과 신천.
신촌과 신천.
신촌과 신천.
신천, 신천.
아, 신천. 잠실 쪽 신촌과 신촌 이대 신촌.
지금도 발음 구분이 안 되시는군요.
예, 신천, 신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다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마 좀만. 몰라요.
아, 사실 그렇죠. 우리가 햄버거라고 하는 게 미국 사람들이 뭐 얼마나 웃기겠어요. 예.
많이 헷갈렸어요.
아, 레슬리.
정확한 발음, 레슬리. 영어 기억나시죠?
아이, 가물가물하지만.
가물가물.
아, 춘천 토박이라니까.
점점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레슬리가
가물가물.
아니 그럼 미국 발음하고 영어.
근데 레슬리도 헷갈릴 거예요. 왜냐면 여기 계시다가 미국에 가면은 햄버거 주세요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발음이.
한국말 더 쉽게 튀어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햄버거 어떻게 발음?
정확한 발음?
원래 미국 발음이요?
미국.
예.
햄버거.
자, 영어, 영국 발음?
영국 발음.
햄버거. 네, 내 영어는 조금 믹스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세계 각국에 이 외국에서 공부하러 온 우리 미혼 여성들이 안 되는 발음들이 나라마다 다 다르다는 거 우리가 또 알게 됐네요. 자, 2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 공개합니다. 한류스타 이영애, 장동건, 원빈, 비, 홍록기, 천명훈.
아, 내가 빠졌네. 제가 빠졌어요. 제가 너무 그 중국에서만 오래 있어서 그런가 봐요.
사실은 한류를 처음으로 알린 팀이 어디입니까?
좀 껴주지. 네네.
흘론.
아, 또 누구 있어, 또.
베이비복스. 베이비복스.
또.
그 NRG 그 성진영하고.
와, 나만 빼.
사오리는 일본에서 누가 인기 있어요?
원빈,
원빈.
빈, 이병헌이.
이병헌, 연사마.
변사마.
근데 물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대답을 해주세요. 우리가 그냥 듣기에 배용준 씨가 젊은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없다라는 이야기도 좀 돌거든요.
연사마.
맞아요.
그건 어떤 이야기입니까?
예, 진짜 없어요.
아니, 배용준 씨 서운해하지 마세요. 예, 그냥 여쭤보는 거니까.
타겟
좋아하는 젊은 사람도 많으니까 배용준 씨.
예, 근데 없어요. 거의 다 아줌마들이 좋아해요.
왜 좋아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뭐야 이거 부러워. 이 드라마에 보고 이 배우 연기하잖아요.
캐릭터가.
그렇게 재주 하고 싶다 소리죠 아줌마가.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남편이 좀 불만 있고 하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부드러운 남자 그 어릴 때 부드러운 미소가 너무 좋았던
이 모습이. 예. 잘해주는 이렇게 모습.
자상하고 순종적인 남자.
따뜻한 눈빛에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 원래 연예계를 이끄는 힘은 중장년층입니다.
그죠?
예, 예.
그 일본의 배용준 씨 캐릭터 그 겨울연가를 이용한 빠찡코라는 게 나왔어요. 그 이렇게 예, 일본에서 많이 있는데 어떤 아줌마가 울면서 그걸 하고 있어요.
연상화 빠찡코.
연상화 울면서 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배용준 씨가 세 개가 이렇게 딱 나오면 구슬이 막 이만한 게 나오는 건데 배용준 양쪽에 나오고 하나를 딱 최지우가 딱 돌려서 배용준이 나와야 되는데 권해효 씨가 그러면 이게 안 나오는 거더라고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미혼 여성 1,000명에게 물었습니다. 존경하는 한국인 1위 공개합니다. 야, 교수님.
약간 김 빠진다.
세종대왕님이 3위신데 담당 교수님이 1위시.
이순신이 없네 또.
당연한 건 게 한국을 처음 알게 되는 그 통로가 아무래도 교수님이라서 그 교수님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학생들, 대학생들.
야, 자, 모니카.
그냥 선생님도 있고 사장님 더.
사장님.
사장님.
모니카도 사는 법을 알아요.
레슬리, 레슬리.
레슬리.
저요. 우리 사장님 팬이에요.
사장님 왜요?
아, 멋있고 뭐 아는 것도 많고 성격도 좋으시고.
예. 레슬리 이번에 월급 올라간다고.
고맙습니다.
사실은 얼마나 불안하고 염려가 많이 되겠어요. 근데 우리가 좀 옆에서 친절하게 잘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존경하는 인물 반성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속어와 외계어 그리고 어린아이가 한글보다 영어를 먼저 배우는 시대입니다. 우리말 사랑합시다.
오.